사와디캅.
来来来，这来。
응? 응? 아!
哦，好卡了，打吉他，吉他打打吉他，
어? 기타? What is 기타? 우.
哦，打吉他，哦。
사와디캅, 생캅. 아, 여러분, 오늘은 저는 치앙라이 여행을 떠납니다. 그래서 아침 일곱 시부터 지금 출발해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메카짠 온천인가봐요. 와우. 아, 저는 치앙마이가 치앙라이랑 엄청 가까운 줄 알았는데 <laughs> 가는 데만 <laughs> 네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오늘 여행 코스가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코스예요. 아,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또 어제 제가 혼자 보내기 너무 심심해서 여기 치앙마이에 있는 클럽에 갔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한 시까지 <laughs> 맥주 세 병을 먹고 호텔로 돌아와서 한 두 시 되니까 이제 잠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여행을 하는데 너무 피곤합니다. 아, 치앙라이를 언제 갈지 걱정되지만 그래도 치앙마이 온 만큼 이곳에 있는 웬만한 곳들은 다 가보고 싶어요. 오늘 여행 코스가 백색 사원하고 블루 사원? 거기 갔다가 Black House Moon, 그 다음에 카렌족, 골든 트라이앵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여정인데 여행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렇게 앉아서 족욕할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쪽이 되게 온천으로 유명한 지역인가 봐요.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 온천이라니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진짜 피곤하네요. 아, 이제 술 안 먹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치앙마이 여행하면서 매일 밤마다 술을 마시고 있어요. 치앙마이의 하루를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 근데 신기하게 또 다음날 크게 숙취가 없어요.
여기 이렇게 기념품 파는 매장도 있고 그냥 잠깐 이렇게 온천을 둘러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Follow me, please.
일단 또 어딘가 왔는데 뭐지 이게?
Okay, give information first. Uh, this is a long neck village. Uh, Santa, you can take photo with them.
아, 야,
Okay.
이제 가볼게요. 제가 이 카렌족도 예전에 영상에서 많이 봤거든요.
One.
근데 이게 미얀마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좀 신기해요. 저는 태국에 있어서 태국 분들인 줄 알았는데 이제 미얀마 사람들이 목에 이 긴 링을 차고 이렇게 생활하시는 것 같아요. 와, 궁금하네요. 궁금해. 신기하네요. 진짜 작은 마을 같은데. 아, 이렇게 앞에 기념품 팔고. <laughs> 아, 오.
Elephant, elephant. Yeah. Okay.
<laughs> 와, 신기하네. 의상들이 좀 되게 신기해요. 오, 뭔가 다른 세상에 온 것 같네. 와우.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어, 신기하다. <laughs> สวัสดีครับ. 어, 여기는 또 이렇게 춤추고 계시네.
阿里西加来个妈木，
สวัสดี ครับ. <laughs>
来来来，这，
응? 응? 아!
哦，好卡了，打吉他，吉他打打吉他，
어? 기타? What is guitar? 오.
哦，打吉他，哦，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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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네?
来来来来来来来来来来。
오, 신기하다, 신기해. 저 봐봐요. <laughs> 와, <laughs> 재밌는 경험이네요. 와, 여기 분들도 굉장히 친절해서 혼자 여행이 외롭지 않아요. 와, 오, 와, 진짜 신기하다. 목이 어떻게 저렇게 긴 링을 차고. 와, 여기 애기도 있어요. 아, 애기 봐봐. 안 불편할까? 되게 신기하다. 아, 나 애기 너무 귀엽다.
<laughs> 애기 표정이 <laughs> 너무 귀여워요.
Three, two, one.
아니. 오, 이렇게 천천히 둘러보면 시간도 금방 갈 것 같아요. 어, 여기 더 작은 아기 있어. 사디카. 에이. 볼에다가 이렇게 뭘 발랐네요. <laughs> 와, 아, 여기 귀엽다. 사디카. 사디카. 오, 너무 귀엽다. 나라카. <laughs> 치알라이나? 마이타? 맞다. 치알라이나? 마이카. 와, 셉 포털 오케이? Thank you. 아, 애기들이랑. 오케이, go. Thank you. 그래도 같이 사진 찍어줬는데 큰 돈은 아니지만 이렇게 주려고 합니다. 애기들이 있어서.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아우, 너무 귀여워. 아, 제가 한국에서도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미소가 이쁜 아이들 보면 마음이 좋아요. 여기도 뭔가 있는데 약간 여기는 기도드리는 곳 같아요. 오, 여기 되게 귀엽다. 오. <laughs> 와, 여기가 이제 학교래요, 학교. 와, 신기하다. 와, 여기서 이제 아이들이 앉아서 공부하고 여기 앞에서 이제 칠판인가 봐요. 어, 여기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정말 새로워요. 와, 진짜 애기들이 이렇게 목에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긴 해요. 어떻게 저 되게 불편할 텐데. 저는 지금 이렇게 가방만 메고 다니는 것도 굉장히 불편한데 아이들은 어떻게 저걸 하루 종일 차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곳에서 아침부터 낮까지는 관광객들한테 이렇게 기념품 같은 걸 판매하고 이제 오후에는 그분들을 이제 돌아가서 쉬는 것 같아요. 와, 완전 애기도 있어요. 아리카. <laughs> 오, 오, 치알라이나?
ชื่ออะไร มันนี่
미니? 마니? <laughs> 와우. 어, 아, 아, 아유 타, 타올라이카? 아유?
ที่แบบมีอายุเท่าไหร่คะเจ๊
아유 타올라이카? 오? 성?
ช้าง
성? 어, 콩쿤카, 나라카. 콩쿤카. 와, 세상에 너무 귀엽다.
애기들이 이쁘게 화장하고 있어요. 또 이 부족만의 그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와, 이거 엄청 길다, 이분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많이 저처럼 사진을 찍어요. 이렇게 이제 사진도 찍어주고 소정의 돈도 받고 그렇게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해요. 어떻게 진짜 여기서 생활을 하시나 봐요. 막 옆에 빨래들도 막 널려 있고. 잠은 어디서 자는지 신기하네. 사디카. 아, 뒤에 집이 있었구나. 저는 어떻게 생활하는지 궁금했는데. 우와, 이건 뭐야. 와, 아이들이 직접 만들어서 이걸 팔고 있네요. 와. 오, 되게 열심히 해요. 저 뒤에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이렇게 세 명이 형제인 것 같은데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오, 능숙하게 잘하네요, 진짜. 이제 옆에가 바로 집인 것 같고 장난 아니에요. 와, 예술이에요, 예술. 이분이 이제 엄마인 것 같아요. 오, 사디카. 어? 와, 와, 이게 사람 손으로 만들었다니 신기하네요. 이렇게 텃밭도 있어서 텃밭에서 필요한 것들을 또 얻어가는 것 같고. 와, 여기서 삼십 분 관람하라고 시간을 줬는데 시간이 금방 가네요. 아, 이런 뭔가 새로운 걸 알게 되는 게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재밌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끝이 났습니다. 와, 이것도 굉장히 놀랍고 아름다운 곳이에요. 아, 저는 그 아까 본 아이들의 그 미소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다시 나와서 이제 기다렸다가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돼요. 와, 오늘 날씨 너무 더워요. 저는 치앙라이의 화이트 사원에 왔습니다. 와, 엄청 아름답네요, 진짜로. 조각상 같아요, 진짜. 너무 아름다워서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너무 이쁘다, 진짜. 딱 이 사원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맵을 보니까 상당히 큰 사원인 것 같아요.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와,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만들어 놨을 수가 있지 사원을? 진짜 태국 여행하면서 계속 많은 사원들을 다니고 있잖아요. 와, 진짜 태국이 이 불교에 대한 믿음이 진심이라는 걸 제가 사원을 다닐 때마다 느끼고 있어요. 와, 스아이 막마. 사람들 엄청 많아요. 와, 미쳤다 여기. 아, 와, 이 수많은 손들 보세요. 이게 몰랐는데 해골이네, 해골. 멋있다. 저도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싶은데 혼자 와서 일단 한번 둘러볼게요. 지금 저쪽에 사람들 많아서. 와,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이쁩니다 진짜. 와, 미쳤다. 이렇게 멀리서 반짝반짝 빛나는 이유가 있었네요. 아니 왜 한국에는 이렇게 이쁜 곳이 없는 거야. 와, 진짜 너무 아름답다. 와, 아, 뜨거워도 이게 놀라울 수밖에 없네요. 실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일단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근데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사진 찍고 있어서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사진 안 찍어도 되니까 좀 빨리 들어가고 싶네요. 와, 진짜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Y el agüita.
네, te quedó allá. 오, 놀랍네요, 놀라워. 아, 뜨거워. 엄청 뜨거워. 아, 여기서 사진 찍으면 안 이쁘게 나올 수가 없네, 진짜.
หยิบถุงคนละหนึ่งใบใส่ รองเท้าและถือไปวางด้านในเลยครับ
와, 예술이네요, 예술.
ด้านหลัง Take off the shoe please. Carry with you inside please.
실내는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흰색에 거울 같은 게 붙어 있어서 멀리서 봐도 되게 반짝반짝 거리더라고요. 바닥에도 이런 연꽃무늬인가? 무늬들도 이쁘고. 아, 근데 너무 뜨거워서 제가 지금 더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머리, 머리가 막 띵해요. 와, 태국 햇빛 진짜 셉니다. 얼마나 큰 거야, 이 사원이. 와. 우. 일단 나갑니다. 와, 진짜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좋아서 와, 태국 날씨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 오늘이 제가 태국에서 보내는 날 중에 가장 더운 것 같아요. 와, 일단 좀 쉬었다가. 스물한 개나 있네요, 볼게. <laughs> 와, 진짜 많다. 여기 또 이렇게 폭포 같은 게 있고, 오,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해. 여기가 가장 시원하네, 역시 물 옆이라서. 와, 이게 뭐야? 어, 그 종도 엄청 굉장하게 만들어놨네요. 와, 아, 저 안에도 들어갈 수가 있나 보다. 케이브. 아, 아, 오십 밧을 내면 이렇게 안에 들어갈 수 있구나. 저는 혼자니까 다음에 누군가 올 때 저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신기하다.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진 사원도 있고, 또 옆에 금색으로 칠해진 사원도 있고. 와, 저기 봐봐요. 황금 사원인가? 봐봐요. 이 바로 옆에 이렇게 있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혼자 사원을 여행하게 될 줄 몰랐는데 <laughs> 아, 근데 그동안 안 왔던 게 좀 후회되네요. 여긴 뭘까? 와, 안에 물고기들도 엄청 많이 사네. 우, 여기들 봐. 발 뜨겁다, 발 뜨겁다. 핫, 핫. <laughs> 아, 여기 안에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마음이 평온해지네요. 여기는 무슨 전시관 같이 뭐 그런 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야, 정말 크긴 크다. 제가 어디로 왔는지도 헷갈리네요. 지금이 열두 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더워요, 날씨가. 제일 더울 날씨죠, 지금. 제가 봐도 정말 예쁘지만 아마 여기는 여성분들이 오면 사진 찍느라 바쁘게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이제 또 어디로 갈지 궁금해요. 그래서 좀 쉬었다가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치앙라이에 왔으니까 새로운 곳들 많이 보고 돌아갈게요. 사와디캅. One cafe latte?
Ice,
Yeah, ice.
sugar,
No sugar. 커피 능라이. 에스프레소 능라이.
espresso.
능라이. 닝나이.
อ่านิดหน่อยโอ เค
<laughs> 닝나이.
Seventy baht, please.
ขอบคุณครับ
Ice latte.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여기서 근처에서 밥을 먹고 간대요. 오후. 왜 태국 사람들이 이 뜨거운 낮에는 안 돌아다니는지 알겠어요. 지금 같이 온 한국인 커플이 있는데 싸우고 있어요. 원래 열두 시에 가이드를 미팅 장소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가이드가 <laughs> 너무 늦게 와가지고 서로 막 여기서 기다려야 된다, 또 아니다, 버스 찾아야 된다 그러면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지금 분위기가 장난 아니에요. 어. <coughs> 예? 오케이, 음식들. 여러분, 저 밥 맛있게 먹고 올게요. 저는 팟타이랑 간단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 앞에 한국인 커플들이 앉아가지고 셋이서 밥 먹는데 불편해서 촬영을 못합니다. 이해해주세요. 맛있게 먹고 올게요.
저는 밥 먹고 식당 앞에 나왔어요. 와, 앞에 커플분들이 싸운 상태에서 이제 저와 그 커플들이 같이 밥을 먹다 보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아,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게 밥을 먹는 건지 체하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빨리 먹고 나왔어요. 와, 진짜 막 큰 소리 치면서 싸우는데 옆에 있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팟타이만 먹고 바로 나왔어요. <laughs> 아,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제가 먼저 자리를 나왔잖아요. 근데 제 눈앞에 지금 그분들이 있는데 아직도 싸우고 있어요. <laughs> 아, 빨리 다른 장소로 이동해서 또 돌아다니고 싶어요. 너무 불편해요, 진짜. 지금 이 자리도 엄청 덥거든요. 근데 저기 커플들 사이에 앉아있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laughs> 차라리 더워서 그냥 참고 기다리는 게 낫죠. 아, 저기 있으면 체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슬프다. <laughs> 아, 친구라도 있으면 옆에서 말이라도 하고 어떻게 시간이라도 보이는데 혼자 이렇게 앞에 앉아있다 보니까 할 말도 없고 계속 핸드폰만 만지고 있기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하... 빨리 시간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여행을 하다 보니까 장점도 있지만 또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지금 건너편에 있는데 싸우는 소리가 다 들려요. 와, 또 이런 거 보면 <laughs> 연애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지만 하, 그래도 혼자보단 둘이 좋겠죠. 아, 빨리 이 투어를 마치고 저도 여자친구를 만들러 가야 되는데, 아, 도대체 저의 짝은 어디 있습니까? 아직도 싸우고 있어요. <laughs>
Okay, let's go. Our bus coming.
어? 오케이, 이제 먼저 버스 타고
Are you living in Bangkok, right?
가보겠습니다. Yeah?
You live at Bangkok, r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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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I'm travel long time.
Oh, long time.
<laughs> Yeah. 아, 와.
밥 먹고 나서 가이드분이랑 계속 대화를 나눴거든요. <laughs> 저 커플분들 싸우고 있다. <laughs> 가이드분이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가이드분하고 가이드분 친구분한테 제 거 유튜브 구독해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구독자를 늘려가야 돼요. 근데 확실히 어, 태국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말이 나와요. <laughs> 태국말이 나와요. 저도 모르게. 어, 신기해. 이제 오늘 여행을 했지만 이제 다음에는 진짜 혼자 그냥 여행사 여행 안 하고 혼자 찾아가는 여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생각보다 누굴 기다리고 시간 맞춰서 이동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저는 아무래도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조금 새로운 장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는 한 장소에서 너무 오래 머무니까 어, 저는 좀 힘들어요. 날씨도 덥고 또 사람도 기다려야 되고 어렵네요, 어려워. 그래서 빨리 태국 친구를 사귀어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여행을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일단 가볼게요.